이 기 육 회 어, 채점평입니다. 일단 문제는 간단하고요. 이건 일칠사시 문제를 약간 변형한 것이고요. 자, 물음 일. 이 사건 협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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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사의 합치죠. 계약이죠, 계약. 관련된 분쟁이 발생했을 경우 그 해결을 위한 소송수단. 그래서 협약이 법적 성질이 공법상 계약이냐 사법상 계약이냐. 공법상 계약이면 당사소송, 사법상 계약이면 민사소송. 판례 이 사건의 경우에는 이제 공법상, 공익 목적의 공법상 계약으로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건 협약은 요 세 번째 줄의 이 사건 협약. 이게 이제 법적 성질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당사송이냐, 이제 민사송이냐. 결국은 민사송과 당사송의 구별, 법률관계에 관한 소송의 구별. 그래서 목차는 로마자 이 번이 법률관계에 관한 소송의 구별, 구별 일 번인 구별 실익과 구별 기준. 그 다음에 로마자 삼 번은 어, 요 협약의 법적 성질이죠. 협약의 법적 성질. 공법상 계약이냐, 사법상 계약이냐. 공법상 계약. 논거는 이제 공익 목적의 법률관계, 사법상 계약은 사익 목적의 법률관계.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당사소송이니까 로마자 사 번에서는 이제 당사자 소송의 특성, 항고소송과의 차이점 뭐 간단히 써주시면 되고, 이제 가장 빼먹지 말아야 될 게 당사소송 활용론, 활용론 잘 빼먹는단 말이에요. 결국 얘는 예전에, 예전에 이제 결과제거 청구권 또는 뭐 최근에 이제 보험료, 어, 산재보험료 납부 의무의 법적 성질이 무엇이냐, 이거와 똑같은 맥을 같이 하는 문제예요. 그래서 이제 채점을 보면 요 로마자 이 번에 구별 실익과 구별 기준을 빼먹는다든가, 그 다음에 요 협의를 갖다가 공권, 뭐 사건 이렇게 쓰는데, 정확한 표현은 국가배상 청구권 이런 건 공권 사건이지만 이 협약은 공법상 계약인지 사법상 계약인지 계약으로 쓰셔야 돼요. 나머지 예, 여기 활용론 빼먹을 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의뢰 이 사건 통보가 취사소, 취소송의 대상적격 처분인지, 판례에 따르면 개별 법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구체적으로 검토하는 것인데, 요때 이제 돈 환수 네 번째 줄에 돈 환수 통보, 요건 이제 부당이득 반환 법률관계이기 때문에 공법상 계약에 있어서의 의사표시로 봐요. 그래서 처분이 아니다. 각종 지원금 환수 통보는 처분이 아니고, 각종 자격제한 통보 이렇게 되면 그 지원사업에 참여할 수가 없죠. 그래서 권익에 개구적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처분이다. 제가 이제 이렇게 말씀드렸었어요. 이건 이제 쓸 때 처분인자 막막하다, 판례를 모른다. 그러면 이제 로마자 이 번에서 어, 처분의 요건, 요건 이 조랑 일 호 이렇게 분석하시면 되고요.
요거만 써도 이제 점수가 나가고, 네, 판례를, 판례를 알고 계시면 뭐 요거는 생략할 수가 있고, 어, 판례에 따른 요런 경우에 이런 법률관계를 종료했을 때의 구별 기준이 뭐냐. 그 다음에 로마자 삼, 삼 번은 이제 처분으로 보는 경우 각종 제한 통보 판례들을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공법상 계약으로 보는 경우 각종 돈 환수 통보 판례 써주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채점에 보면 요 물음 이의 경우에는 뭐 거의 다 못 써요. 점수가 아주 형편없습니다. 뭐 이십 분에 오 점, 뭐 일 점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여기 물음 이의 경우에 최근에 판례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잘 정리를 해두세요. 예시답안을 보면 잘 못 쓰는 부분이 여기죠. 여기 법률관계에 관한 소송의 구별, 구별 실익과 구별 기준. 협약의 법적 성격 쓸 때 이제 사법상 계약설, 공법상 계약설. 어, 논거는 이제 이익설이죠. 사익을 목적으로, 여기 공익을 목적으로 이런 거 써주시면 돼요. 네, 활용론 빠, 빠뜨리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예, 물음이의 경우에 이제 로마자 이 번에 문제 소재 빼고 처분 요건 쓸 수도 있고, 판례를 안다면 이제 행정청이 근로관계를 일방적으로 의사표시를 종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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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아, 협약 해지 이런 거잖아. 해지. 여기 이제 판례 문구예요. 제가 판례 기본서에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뽑아놓은 것이에요. 원래 이제 개별 규정에 따라 개별적으로 판단하는 것인데, 각종 제한 통보는 처분, 각종 돈환수 통보는 공법상 계약 의사표시 이렇게 정리를 해주세요. 처분인 경우 요, 요 판례, 그 다음에 요 판례 여러분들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공법상 계약인 경우 요 판례, 이제 요 판례, 요 판례로 이제 문제를 만들었는데, 에, 말씀드리는 것은 일칠사시는 조규의 일칠사시 문제인데, 에, 요 판례는 환수 통보만 나와 있지만 여기 이제 참여 자격 제한을 추가했기 때문에 판례를 변형한 거다. 그래서 판례를 그대로 낼 수도 있지만 항상 어, 이 판례 나왔다, 이 판례다, 공법상 계약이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안 돼. 항상 뭐가 또 추가되어 있는지 변형되어 있는지 잘 살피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안 해결 보면 지원금 환수 통보 부분은 공법상 계약에 따라서 협약이 있었죠. 을이 갑에게 대등 당사자 지위에서 부당 이득 반환 의무를 이행하라는 의사 표시이므로 처분이 아니다. 여러분들이 판례 문구 아무리 읽어봐도 스스로 이렇게 쓸 수는 없어요. 잘 생각해 보시고, 참여 자격 제한 통보 부분은 을이 우월적 지위에서 삼 년간 참여 자격 제한이라는 개구직 법률상 효과를 발생시키므로 처분인 바 대상적이 있다. 이렇게 쓰면 돼요. 요거는 최근 판례들이기 때문에 잘 정리해 두세요. 안녕.